에어컨은 켰는데 왜 시원하지가 않죠? 전기료는 매달 십만 원씩 나가는데 나는 왜 여전히 땀을 뻘뻘 흘리고 있을까요? 혹시 냉방병 걸릴까봐 선풍기만 돌린다. 에어컨은 틀긴 트는데 전기요금이 너무 무서워서 금방 꺼버린다. 이런 분들 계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걱정 오늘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삼십 년 경력 설치기사님들한테 직접 들은 에어컨 잘 쓰면 이렇게까지 달라진다는 꿀팁 일곱 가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온도를 몇 도로 맞춰야 전기료가 확 줄어드는지, 에어컨을 켰는데 왜 안 시원한지, 밤에 틀면 뭐가 달라지는지까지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핵심 정보들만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꿀팁이 아니에요. 건강, 지갑, 에어컨 수명까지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내가 지금까지 에어컨을 너무 멍청하게 썼구나, 진짜 이런 말이 절로 나오실 겁니다. 여러분, 에어컨 온도 몇 도로 맞춰놓고 쓰세요? 혹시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시원해야 좋지 하시면서 낮춰놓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그거 전기료 폭탄 막기 딱 좋은 습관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에어컨의 최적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입니다. 이 온도가요, 그냥 적당한 게 아니라 전기료는 가장 적게 나오고 냉방 효과는 충분한 정말 기가 막힌 온도예요. 왜 그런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에어컨은요, 설정 온도랑 실제 실내 온도 차이가 클수록 기계가 막 돌아가요. 온도를 빨리 낮춰야 하니까 냉매도 강하게 돌고 실외기도 계속 풀가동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기를 마구마구 써요. 그래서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이렇게 낮게 맞춰놓으면 처음에는 시원해도 전기요금이 훅 올라가요. 반대로 이십육 도로 맞추면요, 실내 온도랑 차이가 적으니까 에어컨이 천천히 부드럽게 돌아가요. 그러면 전기료는 확 줄고 바람도 자연스럽고 무엇보다 몸이 덜 피곤합니다. 왜냐? 에어컨 바람이 너무 차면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냉방병 걸리기 쉬워요. 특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근육이 뻣뻣해지거나 무릎이 시큰해지는 경우 많잖아요. 그게 다 너무 찬 바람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이 이십육 도로 맞추면 더워서 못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려요. 선풍기랑 같이 써보세요. 에어컨을 이십육 도에 맞춰두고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틀어주면 체감 온도가 이십삼 도, 이십사 도처럼 확 내려갑니다. 전기요금은 에어컨 혼자 돌릴 때보다 훨씬 적게 나오고요. 방 전체도 훨씬 시원하게 퍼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선풍기 바람을 천장 쪽으로 쏘게 하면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방 전체를 골고루 식혀줍니다. 이거 정말 해보시면 와, 진작 이렇게 쓸걸 하실 거예요. 자, 정리해드릴게요. 에어컨 이십육 도 설정, 선풍기 병행, 전기료 절약, 냉방효과 극대화, 건강보호. 이거 하나만 오늘 기억하셔도 올여름 에어컨 걱정 훨씬 줄어듭니다. 두 번째 팁, 에어컨 켰는데 왜 냉방이 잘 안 될까요? 리모컨은 멀쩡한데 바람은 나오는데 시원하지 않은 그 느낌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럴 때 대부분은 에어컨 고장났나?
하고 당황하시죠? 하지만 그 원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필터에 먼지가 가득 끼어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어컨 필터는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 꽃가루, 미세먼지 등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더러워지면 공기가 제대로 통과하지 못해서 냉방이 약해지고 에어컨은 더 힘들게 일해야 합니다. 힘들게 일하는 에어컨, 결국 어떻게 될까요? 전기를 더 많이 쓰고 내구성도 빨리 떨어지고 고장도 잦아집니다. 그래서 필터 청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필터 청소는 어렵지 않아요. 보통 에어컨 전면 커버를 살짝 열면 필터가 보이는데 그 필터를 조심스럽게 빼서 청소기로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물로 씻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물에 씻을 때는 부드러운 솔로 문지르고 햇볕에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젖은 상태로 다시 넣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청소 주기는 어떻게 하냐고요? 여름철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더운 날이 계속될 때는 이 주에 한 번 청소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면 냉방 성능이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고 전기요금도 확실히 줄어들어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팁 드리면 에어컨 켜기 전이나 끈 후에 잠깐 송풍 모드를 사용해주면 내부 습기를 말려줘서 곰팡이 발생도 막아줍니다. 많은 분들이 귀찮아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넘어가시는데 이 작은 습관이 에어컨 수명을 몇 년씩 연장시키는 비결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필터 청소 안 해보신 분 걱정 마세요. 지금 당장 한 번만 해보세요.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아, 그리고 필터 청소하고도 냉방이 이상하면 냉매 부족이나 다른 고장일 수 있으니 그땐 전문가 점검받는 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팁, 에어컨 쓸 때 자주 켰다 껐다 하시나요? 더울 때만 켜고 조금만 선선하면 끄고, 이 습관 사실 전기요금 올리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에어컨은 처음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한 번에 쏟아부어요. 이걸 기동 전력이라고 하는데요. 초기 순간에 전기가 팍 들어가니까 자꾸 켰다 껐다 하면 전기료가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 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여러 번 끄고 켜는 것보다 한 번 켜면 적어도 이십삼 시간은 켜두는 게 더 경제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계속 켜두면 전기료가 많이 나오지 않나요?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에어컨은 켜놓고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 전력 소비를 줄여가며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즉, 처음 켤 때만 전기가 많이 들고 그 다음부터는 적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 껐다 켜는 것이 더 낭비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또 한 가지 팁 알려드릴게요. 요즘 에어컨 리모컨에는 절전 모드가 있어요. 이걸 사용하면 자동으로 전력 소비를 줄여주니까 장시간 틀 때는 꼭 절전 모드로 돌려주세요. 아, 그런데 외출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짧은 외출이라면 끄지 말고 그냥 절전이나 자동 모드 유지하는 게 낫습니다. 일 시간 이상 집을 비울 때만 끄는 게 좋습니다. 이 작은 습관만 바꿔도 한여름 전기요금 부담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에어컨뿐 아니라 다른 가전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켜고 끄는 습관을 조금만 신경 써보시면 전기요금 절약 생각보다 쉽습니다. 네 번째 팁, 에어컨 잘 때도 틀어두시나요? 네, 밤새 시원해야 잠이 잘 오니까요. 이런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렇다고 밤새 내내 켜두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밤사이 실내 온도가 내려가면 에어컨은 계속 돌아야 하지만 우리가 깨어있을 때보다 몸이 덜 움직이니까 더 이상 많은 냉방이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꼭 타이머 설정 기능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십삼 시간 타이머를 맞춰두세요. 그러면 에어컨이 자연스럽게 꺼지면서 밤새 불필요한 전기 낭비를 막아줍니다. 더운 여름밤 처음 이십삼 시간은 시원하게 자고 그 이후에는 선선한 공기만 남기고 에어컨은 꺼지는 거죠. 게다가 타이머 기능 사용하면 과도한 냉방으로 인한 감기나 냉방병 위험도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더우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럴 땐 이십삼 시간마다 타이머를 다시 맞춰주거나 저녁에 창문 열어 시원한 바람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에어컨은 스마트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이 작은 습관만 바꿔도 전기요금은 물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팁, 전기요금 고지서 보실 때마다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죠? 사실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누진제라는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누진제란 전기를 많이 쓸수록 단가가 점점 올라가는 요금제예요. 쉽게 말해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전기요금이 훅 올라간다는 뜻이죠. 특히 한 달에 삼백오십 킬로와트시 케이더블유에이치를 넘으면 요금 구간이 바뀌어서 훨씬 더 비싼 단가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은 내가 지금 어느 구간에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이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전기 사용량과 예상 요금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국전력공사 앱을 깔면 내 월간 전기 사용량과 요금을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아, 지금 이 정도 전기만 써야겠다 하고 스스로 절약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등 전기 많이 쓰는 가전제품을 언제 어떻게 쓰는지 점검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미리 전기요금 고지서를 잘 챙겨두고 이상하게 많이 나온 달은 무슨 이유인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부터는 내 전기 사용량 꼭 챙기면서 똑똑하게 전기요금 관리해 보세요. 여섯 번째 팁, 에어컨 바람 때문에 냉방병 걸려본 적 있으세요? 갑자기 몸이 쑤시고 감기 기운이 도는 느낌 참 힘들죠. 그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에어컨 바람 방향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 바람을 바로 몸으로 직접 쏘는데 그게 냉방병의 주범이에요. 왜 그럴까요? 바람이 너무 차갑게 몸에 직접 닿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근육이 뻣뻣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에어컨 바람을 천장 방향으로 올려 쏘는 겁니다. 천장으로 바람을 보내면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자연스럽게 내려와서 방 안 전체를 고르게 시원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꼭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사용하세요. 선풍기를 켜면 방 안 공기가 계속 순환돼서 뻑뻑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없어지고 몸에 찬 바람이 직접 닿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냉방병 걱정 훨씬 줄어듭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은 근육통이나 관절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 바람 방향 신경 써야 합니다. 더불어 에어컨 온도도 너무 낮게 하지 말고 이십육 도 정도에 맞춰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냉방병 예방은 단순히 온도뿐 아니라 바람 방향과 공기 흐름까지 세심하게 관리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장마철이 다가오면 우리 집이 참 찝찝하죠. 습기가 많아서 눅눅하고 옷도 잘 마르지 않고 불쾌지수가 올라가서 기분도 꿀꿀해집니다. 그럴 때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뭐냐면 에어컨 켜서 시원하게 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꼭 냉방 모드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장마철에는 제습 모드를 적극 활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고 전기요금도 아끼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제습 모드가 뭔지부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에어컨 냉방 모드는 공기를 차갑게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래서 온도를 낮춰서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죠. 반면에 제습 모드는 공기 중에 있는 습기를 제거하는 데 집중해요. 습기가 빠지면 온도가 그렇게 낮지 않아도 우리 몸은 훨씬 시원하고 쾌적하게 느낍니다. 어떤가요? 이 차이가 이해가 되시나요? 장마철에 냉방 모드만 계속 켜두면 습기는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바람만 차가워서 몸이 떨리고 냉방병 걸릴 위험도 높아집니다. 반면에 제습 모드는 실내 습기를 쏙 뽑아내서 답답한 느낌을 확 없애주니 훨씬 편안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제습 모드는 전기를 적게 씁니다. 냉방 모드와 비교하면 보통 이천삼십 퍼센트 정도 전기요금이 절약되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장시간 찬바람에 노출되면 관절이나 근육통이 심해질 수 있는데 제습 모드는 그 걱정을 덜어줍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째, 장마철이 시작되면 에어컨 리모컨에서 제습 또는 드라이 모드 버튼을 찾아주세요. 모든 브랜드가 다 있진 않지만 대부분 있어요. 둘째, 낮에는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를 날씨와 실내 상태에 맞춰 번갈아 쓰시면 좋습니다. 습도가 높으면 제습 모드, 실내가 더우면 냉방 모드로 전환하는 거죠. 셋째, 밤에는 꼭 제습 모드를 사용하세요. 우리 몸은 밤에 체온이 낮아지는데 찬바람이 직접 닿으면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제습 모드는 차갑지 않아서 숙면에 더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작은 팁 하나, 제습 모드를 쓸 때는 가끔씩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해주세요. 공기가 순환돼야 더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제습 모드도 너무 오래 틀어두면 실내가 너무 건조해질 수 있으니 중간중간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이용해 습도를 조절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에어컨 꿀팁 어떠셨어요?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실천해도 이번 여름 전기요금 아끼고 몸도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아, 이건 내 얘기다 싶은 부분 있으셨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에게 여러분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생활 정보와 건강 꿀팁 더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뵐게요.